아니, 더 먹을 수 있어요?
더 먹을 수 있긴 하죠.
뭐 해줄까? 떡볶이 먹을래요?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해주시면 맛있게 먹죠.
그러면 떡볶이를 먹읍시다.
근데 되게 좋은 향기 나네.
네.
필살기를.
백합 씨하고 또 우리 사영수 씨하고 같이 떡볶이를 많이.
야무지시네. 백합님 야무지셔. 근데 여기서 본인이 매운 걸 못 먹으니까 비장의 가루를 써야 돼.
근데 케첩 넣은 거는
오빠 한번 믿어봐.
잠깐만, 떡볶이에 지금 케첩을 넣는 거야?
본인을 자, 초간만 보게.
처음인데 저런 거?
어?
맛있어?
벌써 맛있어요?
이럴 수가. 맛만 봐봐요. 매울 수 있어 근데. 나쁘지 않지? 다 있어요 이제. 나 마무리하고 어차피 이거 한 15분은 졸여야 돼. 먼저 가 있어요.
네.
근데 은근 뭔지 알겠다. 여자분들이 왜 넘어가는지.
자, 영수는 이제 백합 씨한테 딱 달라붙었네.
소주 잡어요? 아니, 좀 소주 좀 먹어야겠다. 아니, 요로 와요.
네.
좀.
진짜 태양 거는 아니죠.
뭐 한 잔 좀 드려도 돼요?
뭔가 되게 날것의 그런 감성이 느껴지지 않아요?
자리에서 그냥
야, 지금 잘 받아요. 예.
그냥
포장마차 같아.
포장마차 분위기 좋아한다고 그랬거든, 백합 씨가.
제가 뭐 첫인상 그 할 줄 알았어요?
아, 일단 저는 영수님의 이상형을 너무 잘 아니까.
아,
키 크고.
키 크고 마르지 않아.
요거 벌레 좀 먹어요. 번데기.
진짜 어렸을 때는 이게 맛있어요 그랬어요.
요즘은 번데기 잘 안 드실 것 같은데. 예.
딱 이 추억의 맛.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 아줌마들 요거랑 고동인가?
다슬기.
그거 이렇게 쪽쪽 빨아먹고.
지역마다 있는 그 유원지.
아, 있지. 뭐 옛날에.
응, 유원지에서 보통 이런 거 팔고 이러니까 그런 데서 봤던 기억.
이런 거 팔고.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기억이 되게 강렬한 것 같아요.
둘이 나이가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 중고등학교 때의 음식들이나 접했던 것들이 좀 오래 가지 않나. 회 좋아하고 이런 거. 회 좋아해요?
엄청 좋아하죠.
딱히 찾아다니는 편은 안 해요. 근데 주변 그냥 검색해서
술과 되게 잘 어울리는 음식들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죠.
아, 음식 <laughs> 너무 잘 맞는데?
음식 코드 잘 통하는 거 진짜 너무 중요하지 않아요?
좋으면 가서 먹고
네, 주요 소주.
아, 저 소주 먹을게요.
확 올라가지.
확 올라왔어.
더 젖었어. 어머, 어떻게 저렇게 행복한다고?
아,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맥주 말고 소주 따라줄 때 설레던데. 소주 잘 마시면 하여튼 좋아요. 쭉 올라와가지고 같이 막 좋아하는 동네 가가지고 야 이거 소주 이 안주 봐라 이러면서 같이 먹고 이러면 이렇게 한번 먹여주고 이러면 진짜 좋잖아요. 그런 거 하고 싶다.
지금 꽂혔어. 아, 달라. 지금 8기 때 그 영수가 아니야, 지금.
아 너무 붕 떠 있나 봐 지금. 왜 이래.
근데 인생을 살면서 술 때문에 문제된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없죠.
뭐 회사를 지각한다든지.
지각은 제 인생에 한 번도 없어요.
책임감은 센 분이야.
술 때문에. 새벽 6시까지 먹어도 1시간 자고 일어나가지고 바로 회사 갑니다.
여기 머리 한번 쭉 오! <laughs> 제가 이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야, 자, 와인, 와인, 와인.
와, 또 참편남 또 술, 와인 잡술라고 또.
나도 나만의 나의 시간도 있어야지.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저 와인을 가지고 백합 씨한테.
백합과의 시간.
오늘 밤 조금 있다가 저랑 단둘이 와인 한잔 할래요? 와인 한잔 할래요?
좋아요.
좋아요. 와인만 있으면 모든 여자를 다 꼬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다 못 꼬셔요. 양양에서 개망신 당하고 가요. 못 꼬신다니까. 근데 여기서 지금 왕이야.
아, 와인을 또 누구랑 잡술라고 저렇게 또.
백합님 나오면 같이 먹자 그랬지?
예, 그 느낌이네요.
그 느낌? 아.
근데 저는 뭐 아직도 저러고 있어?
서로 조금 엇갈렸네. 타이밍이.
아이 몰라. 씨. 와인 드시라 그래.
아니면 저는 얼굴만 씻는 어떤 거?
기다린 기다린 거예요?
어? 아니 뭐 안 나오면 혼자 한잔 하고 잘라 그랬지.
아하.
이미 다 휘저었어요.
눈빛이 타들어가요.
눈빛이 진짜 이글이글.
그렇게 뚫어진 그런 느낌 말고.
아유, 뚫어지게 보면 진짜 뚫려요.
네.
뚫어지게 보는 게 아니야. 이 와인이 아무나 마시는 와인이 아니에요.
왜요? 이거 되게 흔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이게 하루에 한 병씩 다른 여자들 이렇게 마시는 그런 와인인 거예요?
다른 여자들은 아니고 내가 마시고 싶은 사람, 나랑 마시고 싶은 사람.
그날 그날에?
내일 안 마시고 싶을 것 같아?
아니, 그거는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결정하면 돼요, 그러면? 내일도 마셔요, 그러면.
아,
근데 하지만 그거 알죠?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서.
여자의 마음을 할 때 남자의 마음도 뭐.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그럼 남자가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여자는 항구인데.
그럼 내가 알아서 움직일게요.
네.
거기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잊어버리지 마요. 8월 27일 토요일 3시 7분.
네. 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내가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거에 대한 새로운 자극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스파크 같은 그런 느낌?